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 즐겁게 가기 프로젝트 세 권의 책 에피소드 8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 이야기를 이제 좀 살펴보면 하나를 찾아서 지속적으로 회사에서 이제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타인과의 관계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이제 사내 정치 같은 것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것이 어려운 I, MBTI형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브 전략 그런 거를 이제 써야 된다라고 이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오늘부터 이제 힘든 시간, no ego 이렇게 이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할 이야기는 비즈니스 세계에서 우리가 만날 수밖에 없는 역경, 그리고 그 역경을 이제 헤쳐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역경을 바라보는 렌즈로서 완벽주의, 그리고 어떤 그 헤쳐나가는 방법으로서 둔감, 둔감력, 그리고 게으름, 이렇게 지금 상상이 되시죠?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상상이 되실 겁니다. 좀 둔감해져야 되고 좀 게으를 필요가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봉산계도 우수가교, 끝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책이 좀 많네요. 그래서 하버드 회복탄력성 수업, 완벽주의자를 위한 행복 수업, 완벽의 배신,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게으르다는 착각, 이렇게 5권을 갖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는 이현식이고요. 당신은 왜 회사에 가기 싫은가? 작년에 이런 비슷한 책을 출간한 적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만날 수밖에 없는, 우리 회사에 가면 만날 수밖에 없는 역경, 이렇게 힘든 시간들, 왜 나한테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인지, 왜 이렇게 고과가 안 나오는 건지, 왜 이렇게 승진해서 자꾸 떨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나의 기획안이 왜 자꾸 억셉트가 안 되는 것인지, 이런 여러 가지 역경이 있잖아요. 그런 역경들이 왜 일어나는지 의문을 갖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좀 좋은 말이 있더라고요. 삶이 나에게 무슨 패를 돌릴지 결코 알 수 없다.
그렇죠. 나에게 무슨 패를 돌릴지 저희들이 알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비즈니스의 세계에 입문하자마자 역경에 대비하는 것이 좋은데 그 이유는 첫 실패와 역경이 금방 찾아올 것이기 때문이다. 네, 저도 이런 많이 겪고 또 옆에서 보고 했지만은 이 첫 실패와 역경은 금방 찾아온다. 그래서 이제 좀 준비를 저희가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하버드 회복 탄력성 수업에서는 역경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는 사람이 있죠. 더 성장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우울증 같은 병을 얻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시간을 어떤 식으로 거치느냐가 이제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프랭클은 저희가 잘 아는 책이 있잖아요. 죽음의 포로 수용소, 예, 그 책에 보면은 프랭클은 강제 수용소에서의 경험을 통해 고통은 삶의 목적이라고 결론을 내렸다. 네, 고통이 좋은 건 아닌데 삶의 목적이라고 결론을 내렸죠. 저 베스트셀러인데 저기에서 이제 저렇게 얘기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힘든 순간을 저희가 이제 렌즈를 어떤 렌즈를 먼저 보냐면요, 완벽주의자라는 렌즈를 한번 볼 거예요. 완벽주의자. 자, 실패를 거부하는 완벽주의자와 실패를 받아들이는 최적주의자가 있다. 그 완벽주의자는 실패를 거부하고 이 실패를 받아들이는 또 다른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적주의자에게 실패는 피드백을 얻는 기회, 실패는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완벽주의자는 이 실패가 없는 삶을 이제 추구하죠. 완벽주의자는 실패가 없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고, 최적주의자는 실패를 받아들이고 실패에서 배워야 한다는 것을 알고 인정한다. 예. 그러니까 이 실패를 우리가 지금 보는 그 시각을 여기에 있는 것처럼 좀 약간 좀 바꿀 필요가 있다. 실패, 나쁜 것, 갖기 싫은 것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당연하죠. 하지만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많이 겪게 되는 그런 시간들을 맞닥뜨렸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뭔가를 배워야 한다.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필요하다고 이제 나와 있죠. <clears throat> 자, 완벽주의자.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를 원해요. 완벽주의자는 자기 향상에 대한 그런 욕구가 되게 강하잖아요. 자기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 몸 안에 이제 그런 게 이제 충만해 있기 때문에 자신의 결점이 드러나는 그런 비판, 그런 것을 피하려고 한다. 그렇죠. 자신의 결점이 드러나는 비판을 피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 책에 보면 이제 완벽의 배신이라는 책에 보면 완벽주의자는 자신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왜 자신 완벽한, 완전한 이런 게 없잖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완벽주의자는 이제 그것을 추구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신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래야 완벽주의자는 또 뭘 갖고 있냐면은 타인에게 무조건 인정받아야 한다. 타인에게 무조건 존경받아야 된다. 욕을 먹으면 안 된다라는 내적 신념이 있어요. 내적 신념. 자기는 누가 나한테 이상한 소리 한다든지, 누가 나를 폄하한다든지, 그런 거를 참을 수가 없는 거죠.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만 완벽주의자가 더 심하다. 이제 그런 거죠. 내적 신념이라고 여기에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타인에게 무조건 인정받아야 돼. 인정에 대한 그 신념, 이건 잘못되었다라는 거죠. 또 겸손한 사람은 자신이나 타인 앞에서 가면을 쓸 필요가 없다. 예. 그 완벽주의를 좀 버리고 겸손한 사람이 되면 항상 그 타인 앞에서 완벽한 모습, 좋은 모습, 실수하지 않는 모습, 이런 그런 것을 써야 하는 그런 가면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어떻게 하면 되느냐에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둔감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 부정성이 고개를 들 때마다 마음 챙김 명상을 활용해서 부정적 생각을 떠나보내자, 그런 방법도 하나 있고요. 마음 챙김 명상도 하나 있는데, 더 중요한 것. 재능이 뛰어나고 자존심이 강한 사람일수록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감당하기 어려워한다. 네, 맞죠? 자신이 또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재능이 뛰어나요. 근데 자존심이 강하면 어려움이 부딪혔을 때 되게 힘들죠. 되게 힘들합니다. 그래서 그 구간을 어떤 식으로 지내고 어떤 식으로 통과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그런 사람일수록 힘든 장애물을 만나면 금세 좌절합니다. 절망의 늪에 빠져 한참을 헤어나지 못하다가 제 발로 찾아온 기회마저 놓쳐버리고 말죠. 우직한 둔감력이 필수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힘든 장애물을 만난 그 순간에 둔감, 약간 너무 예민하지 말고 그런 실패에 대해서 이런 누구나 다 겪게 되는 거지, 좀 있으면 이거는 끝날 거지, 그런 어떤 둔감함, 너무 예민하지 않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직장생활에서. 네. 두 번째 그 힘든 구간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게으름입니다. 게으름. 게으름 경청. 그죠? 이 게으르다는 착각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아직도 휴식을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휴식마저도 뭔가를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지 말자. 당신의 생산성이 당신의 가치를 정하도록 방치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휴식은 되게 중요한 것이다. 휴식이 중요한 건데 일을 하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서 휴식을 생각하지 말고 휴식을 그거보다 이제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정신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고요. 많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마이클은 자신을 계속 더 몰아붙여야 한다는 내적 압박을 느낀다. 너무 몰아붙이는 자신을 그냥 계속 몰아붙이는 거. 아침 일찍, 평일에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냥 야근하고, 토요일 일요일에도 안 쉬고 뭔가 자기 개발을 위해서 뭘 또 아침 일찍 나가고 일요일에도 뭘 하고 이렇게 계속 몰아붙여야 내가 지금 오히려 기분이 좋고 그래야지 또 발전하는 것 같고 그래야 뭔가 그 다음에 일주일을 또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그런 생각 많이 갖고 있는데 저도 이제 그렇죠. 근데 그런 내적 압박을 느끼는데 그러지 말라. 여기 보시면 휴식을 취하고 한계를 설정하고 내면의 게으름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경청해라. 그런 말이죠. 게으름이라는 감정. 아, 나 지금 너무 힘든데, 아, 좀 쉴까? 라는 그 목소리를 잘 듣고 쉬어라. 쉬라는 거예요. 휴식을 하라는, 그런 얘기죠. 그럼 어떤 식으로 휴식을 하느냐? 이 플라네리, 게으른 산책이라는 뜻인데요. 요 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거리를 걷거나 생각에 잠겼는데 그들은 이걸 플라네리, 게으른 산책이라고 불렀다. 그래서 이제 뭐 산책이죠. 산책인데 뭐 아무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산책을 하면서 나는 이번에 뭐 어떤 문제거리가 있는데 산책을 하면서 풀어봐야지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하지 마라. 그냥 뭐 게으르게 진짜 산책. 여기 두 번째 보시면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자. 그죠? 매일 약간의 시간만 내면 된다. 이거는 이제 산책이 아니고 이제 20분간 명상에 대해서 좀 얘기한 거고요. 세 번째는 기분이 불편할 때만 스피너링을 돌리면서 만트라를 반복해요. 분노보다 차라리 불편을 선택하자고 되뇌면서 스피너링을 돌리면서 만트라, 물론 자기가 좋아하는 문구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계속 반복한다는 거죠. 뭐 이렇게 지금 게을러지는 것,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뭐야, 뭐 저런 거를, 저런 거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런 것들이 필요하고, 어떻게 보면은 수단이 아니고 오히려 목적이고 쉼, 휴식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어쩔 때? 아주 그런 힘든 구간에 있을 때일수록 더더욱 이런 플라네리, 그리고 아까의 마음의 어떤 둔감력, 이런 것들에 좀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봉산계도 우수가교 나왔네요. 그거 나오기 전에 그 신영전 님이 쓰신 글인데, 무엇보다 흉터는 힘이 세다. 강요 없이 흉터를 받아들이는 순간 흉터는 우리에게 넓은 마음, 두 번 실패하지 않을 거란 다짐, 그래도 전진해야 한다는 분투의 힘을 준다. 흉터라는 게 뭐예요? 그 힘든 시간을 겪고 나서 봤을 때 생기는 게 흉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아까 본 것처럼 비즈니스 세계에 있어서 힘든 시간은 어쩔 수 없이 맞닥뜨리게 되는 거죠. 맞닥뜨리게, 고과든 승진이든 뭐 다른 옆 팀과의 관계든 상사와의 갈등이든 부하 직원이 말을 안 듣든 너무 많은 그런 힘든 문제들이 산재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차피 다 해소될 것이고 그런 것들은 지나갈 것이다. 하지만 잘 지나가면 지나가고 난 다음에 흉터는 오히려 많은 이로움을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국지연의 속 봉산계도 우수가교, 산을 만나면 길을 만들고 물을 만나면 다리를 놓아 건넌다. 뭐 DK의 눈물이라는 책에 나온 글인데요. 그러니까 뭡니까? 산을 만나면 길을 만들어서 가고, 또 이제 또 힘든 게 나오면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리를 놓아 건넌다. 산도 있고 직장생활 하다 보면 산을 만날 수밖에 없고 물을 만날 수밖에 없다. 그럴 때 길을 만들어서 가고 다리를 놓아 건너야 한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Wrap up을 하자면 비즈니스 세계의 그 어쩔 수 없는 역경, 특히 완벽주의자들은 더 힘들다. 그 역경에서 자기가 겪게 되는 그런 순간순간이 더 힘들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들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거, 둔감, 좀 둔감해지자. 그리고 두 번째, 자신을 몰아붙여야 한다는 그런 압박, 맨날 이런 거에 너무 너무 자기 자신을 못 살게 굴지 말고 좀 게을러지자. 그래서 둔감해지자, 게을러지자. 그렇게 함으로써 이 역경을 보다 더 쉽게, 보다 더 마음 편하게 이렇게 건너갈 수가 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할 이야기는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역경을 건너가는 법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그 관계에 있어서 뭐 사내 정치 얘기, 또 어떤 뭐 자기가 어떤 좋은 사람으로서 그래도 뭐 못되게 안 하고 좋게 좋게 하고 뭐 이런 뭐 Give and Take라는 책도 봤고요. 그 다음에 하지만 그런 관계에서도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그런 힘든 순간들, 그걸 어떻게 겪어야 되나까지 얘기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자아라는 거 있지. 자아. 뭔가 자기의 머리를 꽉 그 머릿속에 꽉 차 있는데 뭐가 돼야 되고, 이 조직에서 뭐 위로 올라가야 되고, 뭐 이번 뭐 프레젠테이션에서는 뭘 해야 되고, 온갖 그 자신의 어떤 집념과 자신의 그 어떤 생각, 자신의 희망, 자신의 그런 자아를 미쳐요. 미친다는 거죠. 이 자아를 이제 버려야지 내가 좀 쉼을 쉴 수가 있고 행복한 직장 생활이 가능하다라는 측면에서 자아 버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no ego로 직장 생활이 편안해지는 법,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